배달 오토바이 교통법규 위반이 도를 넘고 있다고 저희 CJB가 지난주에 보도했습니다. 스쿨존도 아랑곳하지 않는 한마디로 도로의 무법자가 됐는데요. 경찰이 다시 집중 단속을 벌였는데 2시간에 24대, 5분에 1대꼴로 적발됐습니다. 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중앙선을 침범해 곧바로 횡단보도로 넘어오는 오토바이. 단속이 시작되자마자 경찰에 딱 걸렸습니다.
요거는 범칙금 4만 원에 벌점 30점 부과돼요.
보행자들이 길을 건너는데 버젓이 횡단보도로 주행한 오토바이 운전자도 범칙금과 벌점 처분을 받게 됐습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인도로 50m 이상 주행하던 운전자도 단속 딱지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가 여기가 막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식을 받으려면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칸막이가 쳐져 있으면 저희가 넘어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가까이, 최대한 가까이 붙여가지고 오다 보니까.
충북경찰이 최근 오토바이 교통법규 위반 행위가 증가하자 대대적인 합동단속에 나섰습니다. 혹시라도 발뺌하거나 번호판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 경우를 대비해 이동식 캠코더를 이용한 단속도 벌입니다. 녹화된 위반 사례는 추후 범칙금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솔밭초등학교 일대에서만 2시간 동안 24대를 적발했습니다. 5분에 한 대꼴인데 주로 인도 침범과 신호 위반이 많았습니다. 올 들어 도내 이륜차 단속 건수는 2,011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63.6%가 증가했습니다. 경찰은 이륜차 법규 위반 행위가 근절될 때까지 불시로 이륜차 단속에 나설 예정입니다. CJB NEWS 박원입니다.